<clears throat> 아니던 것 같은데? 음. 말랑세돌 고양이 니오. 고양이를 한 달간 임시 보호하게 된 릴파님. 니오야, 간식 먹을래?
와우. 바치는 거 허락하겠다 인간.
요즘은 만져도 될 정도로 친해졌다고 한다.
와우. 맛이 흡족하구나 인간.
쓰담쓰담.
왜요? 나도 쓰다듬어줘 릴파 언니.
음, 그래 그래. 쓰담쓰담. <laughs> 용무 끝. 아무튼 잘 지내나 봅니다.
와우. 이 인간은 나와 활동 시간이 겹쳐서 편하군. 와우. 인간 나의 지루함을 달래고 먹을 것을 바쳐라. 아이고, 이 고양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. 감히 몸을 만지다니 그 손 떼지 못할까.
어? 뱅종. 니인사. 어? 어? 온.
이놈의 고양이 시킨 니오야. 내가 막 쓰담쓰담 뜨고 이러는 거야? 와, 이건 놔라 인간.
니오 너 일로 와봐. 빨리 죄송합니다 해.
인간 너의 잘못인데 왜 이 몸에게 그러느냐. 마, 이 정도 급뱅종은 진짜 오랜만이었어요. 하마터면 깜짝 놀라서 문짝 뛰릴 뻔. 칠 회.
좌충우돌 고양이와의 생활. 아무튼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. 끝. 와, 귀여워라.